안녕하십니까. 족구픽스 김주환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호회 활동을 하시면서 나이가 그렇게 드셨는데 왜 그런 언어나 그런 행동, 쉽게 말하면 꼴보기 싫은 행동을 할까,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은데 조금 있죠. 그래서 왜 그런 분들이 그런 행동을 할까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사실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을수록 더 잘하고 싶은데 몸이 잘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우기기도 하고 꼬라지도 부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잘하고 싶어서 그러신 거예요. 근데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나이는 많이 먹지만 우리가 나이가 세 가지의 나이가 있죠. 민증의 나이가 있고 신체 연령이 있고 정신 연령. 네, 근데 정신 연령을 우리가 몇 살까지 먹을 수 있을까요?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. 근데 사실 우리가 뭐 나이는 80이 먹고 90이 먹고 하지만 정신 연령은 사실은 14살에 끝난다라고 합니다. 뭐 제가 그거를 증명을 해드리자면, 그래서 사춘기가 되는 자녀들이랑 부모님이랑 싸우는 경우들이 많죠. 그게 정신 연령이 똑같아졌기 때문에 싸우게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사실 우리는 지금 뭐 30대든 40대든 50대든 그 나이가 아니고 14살에 멈춰있는 경험 많은 사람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. 근데 더 중요한 거, 모두 다 14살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뭐 7살 때 어떤 트라우마라든가 그런 아픔이 있다든가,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7살까지 뿐이 못 먹는 분도 있고 9살, 10살, 꼭 14살이 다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꼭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요. 동호회 활동을 하시면서 왜 그런 행동을 할까라는 거는 뭐냐면 그 사람의 정신 연령이 7살에 멈춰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그 표현을 그 사람한테, 당사자한테 하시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신 연령이 어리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해하기가, 인정하기가 좀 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계속 욕만 하지 마시고, 아, 저 사람은, 아니면 저 아이는 7살짜리가 어린 양을 부리는구나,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, 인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동호회 활동을 하실 때 공을 잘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은 만나는 사람들, 동호인들의 언어나 행동을 리시브를 잘 하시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공격수가 공을 찼는데 수비수가 못 받았잖아요. 그러면 그게 누구 잘못이죠? 공격수 잘못인가요? 아니에요. 수비수 잘못인데, 근데 우리가 동호회 활동을 잘 하시려면 다른 사람이 하는 언어나 행동을 잘 리시브를 못하면 내가 이제 그만두게 되고 내가 화가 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 잘못이고 나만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정신연령이 낮고 그렇게까지 우기고 그렇게까지 꼬라지 부리시는 분들한테는 해결책이 많지는 않은데요. 딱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. 뭐 다른 것들 좋은 방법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해결책을 모색해 보셔도 됩니다. 어린 양을 부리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칭찬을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형님 족구가 30년 하셨는데 그래도 엄청 이 부분은 잘하십니다. 아니면은 뭐가 좋다라는 거를 칭찬을 해주시면 최소한 나한테는, 칭찬해줬던 나한테는 그런 꼬라지를 아마 덜 부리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호회 활동을 잘 하시려면 족구를 잘하는 것보다 그 사람들의 언어나 행동을 잘 리시브를 하셔야 되고요. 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정신 연령이 몇 살? 14살 미만이기 때문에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. 저도 지금 모르겠어요. 한 9살? 10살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그럴 거고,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신 연령을 기준으로 바라보시면 좀 더 이해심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야 깨지지 않고, 특히 이제 동호회 보시면은 막 깨졌다가 뭐 이동을 했다가 뭐 막 여기저기 다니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 사람들의 실력 때문이 아니에요. 그런 심리적으로 언어의 리시브, 행동의 리시브를 잘 못하셔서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서로 정신연령이 어린 우리들끼리 즐겁게 족구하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